자, 이번에 30시즌 제가 수도사를 시작했어요. 원래는 악사로 매번 하다가 악사가 좀 이제 또 반복자 하다 보면 재미가 없어가지고 수도사 있고, 그리고 수도사가 히드리그 보상으로 인나 세트를 주잖아요. 인나 세트가 초반부터 좀 파밍하기도 좀 편하고 기동성도 좋아가지고 이번에 수도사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길게 할 건 아니고 잠깐 뭐 업적 달성, 뭐 제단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호자, 이미 수호자는 지금 완료를 다 했어요. 2일차에 다 끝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 수도사도 나쁘지 않다. 그냥 인나 세트만 쓴 게 아니고 지금 보신 것처럼 1000세트랑 같이 섞어가지고 세팅을 했어요. 왜 1000세트랑 섞었냐? 1004세트 효과를 보면은 진격타가 이제 공력을 소모하지만은 계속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인나 세트가 기동성이 좋긴 한데 1000세트까지 섞으면은 더 기동성이 더 좋기 때문에 초반에 뭐 업적 달성, 그 다음에 뭐 제단 파밍이라든지 아니면 뭐 현상금 파밍이라든지 뭐 우리가 생각했던 뭐 수호자 달성이라든지 그런 것들 하기에는 진짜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더 편하지 않나? 더 빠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1000세트랑 같이 섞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아이템을 보면은 왕실 반지를 썼잖아요. 그래서 왕실 반지 효과를 사용해 가지고 1003세트 이렇게, 그 다음에 무기 포함해 가지고 인나 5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물론 왕실 반지 썼기 때문에 인나 6세트 효과랑 그 다음에 1004세트 효과를 다 보고 있겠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세팅은 재감이랑 공속에 좀 신경 쓰시면 돼요. 이게 버치 주 딜인데 이게 공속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딜이 또 상승이 되거든요. 그래서 공속이랑 그 다음에 이 신비한 벗의 쿨을 최대한 빨리 돌려줘야지 딜이 또 올라가니까 재감에도 최대한 신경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부위별로 다 하나씩 보면은 이게 완벽하게 세팅된 건 아닌데 이렇게 하나씩 참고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세팅할 때 어깨는 무조건 1000세트를 써줘야 돼요. 인나 세트는 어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써주시고, 벨트는 또 특이하게 무조건 인나 세트를 써줘야 되죠. 그래서 나머지 뭐 갑옷이라든지 뭐 투구라든지 장갑, 뭐 바지, 신발 요런 거는 본인이 좀 잘 섞어가지고 인나를 쓸지 뭐 1000을 쓸지 잘 조합해서 쓰시면 돼요. 손목은 하위 신들의 손목띠 요거 사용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제가 용오름을 쓰고 있거든요. 용오름을 쓰면은 벗들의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하위 신들의 손목띠를 이렇게 실제로 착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목걸이는 꼬맹이 목걸이 써가지고 피해를 받지 않으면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고, 반지는 집중과 자제 반지를 쓰고 있어요. 이거는 자원을 생성하거나 그 다음에 자원을 소모시키면 데미지가 2.25배인가요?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자원을 생성하는 거는 평타 때리면 생성이 되죠. 그 다음에 자원을 소모시킨 거는 용오름을 쓰면 더 자원이 소모가 되거든요. 그래서 둘 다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집중과 자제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더라. 일단 카나이를 설명을 드릴게요. 카나이 같은 경우는 임검을 사용해가지고 정예 몹들을 처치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을 대폭적으로 줄이는 그런 효과를 받고, 그 다음에 볼품없는 장안을 사용해가지고 신비한 벗을 두 배나 더 늘릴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 사용했고, 그 다음에 반지 쪽은 왕실건의 반지 사용해가지고 이거 세트 효과를 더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설 보석은 강제자랑 그 다음에 갇힌 자랑 그리고 강한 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번에 또 시즌 때 이게 중후의 파편 효과인가요? 중후의 파편도 투구 같은 거는 공포의 조각 요거 사용했어요. 요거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25% 증가하지만 대신에 재사용 대기 시간 기술 하나당 받는 피해가 12.5% 감소하고 또 공격력도 12.5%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요게 아마 제일 괜찮아가지고 요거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무기 쪽은 거짓의 잔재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기본적인 나의 공격력 25% 감소하지만 대신에 우리가 버치 주딜이니까 소환수잖아요. 그래서 소환수의 공격력은 25%나 증가하거든요. 거짓의 잔재가 가장 좋기 때문에 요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갑옷은 뭐 다이아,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바지도 다이아 이렇게 박아줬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민첩 캐릭터니까 모든 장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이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존복자 포인트는 공격은 이게 뭐 순서가 저 같은 경우는 재사용 대기 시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이게 공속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공속 올리고 극학 올리고 그 다음에 극대화 피해 저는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방어 쪽도 저항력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1순위 저항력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생명력, 뭐 생명력 회복, 방어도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원 쪽은 자감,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자원 소모량 감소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적중량 생명력, 그 다음에 강력 피해, 뭐 금화 반경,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은 이동속도 제일 먼저 올리고, 뭐 공력은 올려도 되고 안 올려도 되고 이거 선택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 포인트는 민첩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킬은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주기수는 이제 평타기수는 천지거법 동화를 사용해가지고 데미지를 좀 더 올려줬는데, 공속을 좀 더 올릴 거면 삼매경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평타는 뭐 다른 거 써도 큰 영향은 없어요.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용오름을 사용해가지고 웅풍류를 사용해서 범위를 좀 더 넓히죠. 그 다음에 하위신들 손목딜 효과를 좀 보려면은 용오름을 무조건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버튼 물의 벗, 이게 범위가 좀 넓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많은 몹들을 또 잡기에는 물의 벗이 가장 좋기 때문에 버튼 물의 벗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격탄은 날랜 몰놀림 요거 써가지고 회피 확률 높이면은 꼬맹이 목걸이 효과를 좀 더 유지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원래 요 자리에 제가 진원을 넣었거든요. 진원을. 근데 원래 진원을 넣었는데 이게 인나 세트가 기본적인 진원 효과를 다 발동시키니까 뭐 딱히 뭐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안 빼고 평안에 승천을 넣어가지고 이게 지속시간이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평안이 보호막을 또 씌워주기 때문에 꼬맹이 목걸이 효과를 또 좀 더 오랫동안 또 유지시켜줘요. 그래서 평안에 승천을 사용해서 쿨을 좀 돌려주면은 또 계속 유지가 되니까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공력보호대랑 그 다음에 레페르의 독백인가요? 그거 없어가지고 몸빵이 좀 약해요. 그래서 해탈을 사용해서 사막의 장막 눈을 사용해가지고 피해 감소를 좀 챙겨가지고 몸빵을 좀 더 신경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지속기술은 주도권을 사용해서 공속을 좀 챙겼고, 그 다음에 여세를 사용해가지고 어차피 이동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데미지를 좀 올려줄 수 있죠. 그 다음에 재상 대기 시간 줄어드는 이탈의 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차피 벗이 많이 나오니까 결속을 사용했는데 요거 뭐 하변산에 그래가지고 데미지 폭이 그렇게 크진 않대요. 그래서 요거 빼고 좀 내가 잘 죽는다 그러면은 임사체험 요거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헬퍼는 기본적으로 일단은 신비한법, 그 다음에 평안, 해탈 요거 세 가지만 뭐 150에서 뭐 200mm 정도 세커로 돌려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다 수동 조작하시고요. 그리고 용병은 제가 용병 세팅을 일단은 완벽하게 되진 않은데 일단 참조를 일단 요술사를 사용하고 있고 스킬은 전부 오른쪽 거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착오 요거 쓰고 있기 때문에 또 생존기가 하나 더 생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임사체험을 굳이 안 쓰고 했었는데 뭐 혹시라도 하나 더 부족하다 그러면은 뭐 아까 얘기했듯이 임사체험 쓰시면 됩니다. 당연히 추종자 죽지 않으면 요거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무기는 실명 걸어주는 거 눈부신 모래왕 요거 쓰고 있고, 저는 어차피 초반에 이제 파밍용으로 쓰고 기계용으로 쓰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초반 파밍용 세팅이다 보니까 왕실 반지를 사용해가지고 현인 2세트랑 그 다음에 케인 2세트를 써가지고 3세트 효과를 다 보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떨어지는 죽순량 2배 더 얻고, 그 다음에 대균열 또 더 하나씩 얻는 거 요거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원래는 대균형 세팅할 때는 눈동자 반지 쓰는 게 좋긴 한데 저는 뭐 어차피 또 이렇게 초반에 쓰는 거니까 탐욕의 가락지 써가지고 금화 획득 요거 좀 초반에 골드 모으기 좀 편하니까 요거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왕실 반지 쓰고 있고, 손목 같은 경우는 당연히 천벌 이거는 필수죠. 그리고 시간의 양치 요것도 이제 발산이니까 수정탑 효과 지속시간 2배, 목걸이도 이거 필수죠. 갑옷은 가지고 요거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벨트는 처음에 놓고 이게 실명을 혼돈의 구역 해가지고 적들을 실명시키기 때문에 제어방해 효과를 더 얻을 수 있으니까 처음에 놓고 요거 쓰고 있습니다. 어깨는 그냥 아무거나 쓰고 있는 거예요. 어깨는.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은 이게 요술사는 지능을 올려야지 이게 효과를 보잖아요. 그래서 지능 수치가 25,000이 맥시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보시면 제가 민첩 캐릭터다 보니까 민첩이 다 붙었는데 그 부계정 있잖아요. 지능 캐릭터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지능 캐릭터로 마법부에서 민첩을 다 지능으로 돌리시면 지능 수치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최대 25,000 수치까지 맞추면 맥시멈에 도달하니까 요런 지능에 따라 뭐 감사합니다 이런 효과도 있죠. 요거를 최대치로 올릴 수가 있거든요. 혹시라도 지능 수치가 25,000까지 맞추기 어렵다 그러면은 뭐 갑옷이란지 뭐 바지에 구멍을 뚫어 그 마법분을 해서 구멍을 생성시킨 다음에 거기다가 토파즈를 박으면 또 지능이 올라가거든요. 그런 식으로 또 지능 수치를 높이는 방법도 있어요. 일단 100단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100단, 102단? 102단도 뭐 싹 가능 아닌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아, 첫 판부터 거한이네요. 이거 안 죽지.
아직 안 되겠.
<laughs> 102단 살짝 빡센데? 이게 용으로 계속 쓰면 얘네들 면역되거든요.
기다리.
아, 거한이라서 그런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오케이, 임금효과 발동.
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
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살살해.
아직 안 되겠군요.
오, 능시 나왔죠? 능시 나오면 뭐 끝났죠? 역시 신단빨이 있어야 돼. 자, 다음 턴. 맵이 좀 구린데, 여기.
준비되지 않았어요. 조금 더 기다리세요. 아직 안 되겠. 공력이 필요해. 제대로 들어갔군.
오케이. 뭐, 싹 가능이네요. 104단도. 103단인가? 아, 102단이구나.
신들께서 준비되지 않아요.
한 105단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직 안 되겠.
중요한 거는 지금 짬뽕 세팅이란 거 1000세트랑 같이 섞어서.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오, 피하고.
조금 더 기다리세요. 마음이 굳건해졌어요.
오, 또 피하고. 105단까지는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105단.
아직 안 되겠. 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아, 이 보호막 쓰고 있네.
조금 더
오케이.
아직 안 되겠.
이쪽이죠?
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자, 보스. 내가 찾아가는 서비스.
아직 안 되겠.
야, 버프 켜져 있는 거 보세요. <laughs> 워낙에 돌아가는 버프가 많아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창에 켜져 있는 거 보세요. 꼬맹이도 유지 잘 되고 있네? 잘 가시고 600등. 요거 보석 좀 업그레이드 되면은 110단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10단. 아니 왜 석화된 비명이 안 나오냐고. 중요한 거는.